오늘 써볼 포켓몬은 파이어야. 얘들아 들어봐. 요즘 배틀판을 뒤지다 보면 기띠 주고 구애를 주고 하다못해 약점보험 주고 수류연타 치는 연격우라오스들이 넘쳐나는데 나는 모든 마이너 포켓몬들이 얘 하나에 정지된다는 게 너무 싫었거든. 그래서 오늘 샘플은 그런 우라오스를 담그기 위해 설계했는데 악이면 애초에 내가 그냥 이기고 물이면 울퉁불퉁멧으로 엿먹이면 되니깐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오거폰이 나왔어. 이 플랜은 분리대면이 잡히자마자 테라스탈을 해주면 되는 쉬운 플랜인데 물리마귀로 설계된 만큼 테라스탈과 날개쉬기로 천천히 상대를 갉아먹으면서 사이클 굴리는 상당히 별거 없는 포켓몬이거든. 이 포켓몬을 굴릴 땐 교체 플레이만 잘해주면 되는데 테라스탈을 했음에도 분리대면이 나오면 버티지 말고 바로바로 교체해주고 저거 구애안경이다에 내 손모가지랑 채널을 건다. 그렇게 상대 교체 타이밍에 맞교체로 다시 유리대면을 잡아주고 또 교체할 때 예측 대지의 힘을 써서 미라이돈을 잡아주면 남은 건 오거폰이랑 우라오스 뿐이거든. 심지어 우라오스 수류연타는 연타기라서 때릴 때마다 올맷 데미지가 들어가서 지 손만 더 아픈데다가 다 끝난 와중에 터져서 의미 없지만 불꽃몸으로 화상까지 걸 수 있으니까 이 정도면 확실한 메리트가 있지. 우라오스를 담그는 화끈한 불새를 원해? 그럼 이 샘플은 어때?